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즈카르야 육 장.
내가 다시 내 눈을 들어보니 보라, 네 전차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산들은 놋산들이었다. 첫째 전차에는 붉은 말들이 있고 둘째 전차에는 검은 말들이 있고
셋째 전차에는 흰 말들이 있고 넷째 전차에는 회색 얼룩말들이 있었다. 내가 나와 말하던 그 천사에게 대답하여 말하였다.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내 주시여?
그 천사가 대답하여 내게 말하였다. 이것들은 하늘의 네 영들인데 온 땅의 주 곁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다. 검은 말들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들은 서쪽으로 나가고 얼룩말들은 남쪽으로, 남쪽 땅으로 나간다.
그리고 회색 말들이 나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려고 요청하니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녀라 라고 그가 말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그 땅을 두루 다녔다. 그가 내게 소리치며 말하였다. 보라, 북쪽 땅으로 나가는 이들을 그들이 북쪽 땅에서 네 영을 쉬게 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있었다. 그 포로 중에 헬다이와 토비야와 예다야를 취하여라. 그리고 너는 그날 가되 바벨에서 온 츠파냐 아들 요시야의 집으로 가서
은과 금을 취하여 면류관들을 만들어라. 그리고 예, 예호자닥의 아들인 예호슈아 대제사장의 머리에 놓고 그에게 말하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그의 이름이 싹인 사람을 그의 자리에서 싹이 돋아 그가 여호와의 전을 지을 것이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지어 존귀함을 지니고 그의 보좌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며 그의 보좌 옆에 제사장이 있어 그 둘 사이에 평화에 대한 계획이 있을 것이다. 그 면류관들은 헬렘과 토비야와 예다야와 츠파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있을 것이다.
멀리 있는 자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지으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너희는 알 것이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정녕 들으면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아멘.
아멘.